예, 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예, 저기 보셨듯이 저희 집에 있는 이 바나나 트리는 아니고 바나나 플랜트죠. 예, 바나나 풀이 이제 꽃이 또 나오려고 이렇게 또 이렇게 머리를 내놓고 있네요. 예, 저게 이제 이 꽃이 이렇게 나온 다음에 이 바나나 꽃이 핀 다음에 나중에 그 꽃이 지면서 바나나가 생기거든요. 와, 요거가 이제 바나나가 열리기까지 한 2년이 걸린 것 같아요. 2년. 그런 거 보면은 저희들이 이 슈퍼마켓에서 사 먹는 이 바나나가 얼마나 싼지 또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캘리포니아는 날씨가 조금씩 조금씩 더 좋아지고는 있는데, 그런데 오늘은 또 살짝 춥네요. 이렇게 제가 이 patio에 나와서 이렇게 있는 것을 좋아하는데, 그런데 여기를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여기 그늘막이 있습니다. 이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 굉장히 덥기 때문에 이런 그늘막이 필수적인데, 요거 제가 그늘막 만든 거거든요. 네, 그냥 나무랑 나사랑 해가지고 신나게 만든 겁니다. 이렇게 신나게 만들고, 그리고 이 옆에를 또 본다고 하면은 여기도 이렇게 또 그늘막이 있는데, 여기 이제 조금만 이제 통로를 해가지고 제가 여러 가지 잡동사니를 둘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이렇게 또 그늘막이에요. 요것도 그냥 나무, 요거 스터드 남은 걸로 그늘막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다가 대나무라고 해야 되나? 대나무 같은 걸 이렇게 딱 대가지고 그늘이 잘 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여러 가지 잡동사니를 둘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람도 필요하지만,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파워 툴입니다. 파워 툴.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저기 도마뱀이 있네. 여기 도마뱀 여기 있죠? 미국에는 도마뱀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우, 도망갔다. 미국에는 <laughs> 도마뱀이 여기저기 굉장히 많아요. 어쨌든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 파워 툴, 요런 것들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 이제 파워 툴이 필요한데, 제가 또 요즘 들어가지고 파워 툴에 또 굉장히 또 빠져버렸거든요. 뭐 예전부터 이 파워 툴은 있었지만 또 이게 남자들은 이게 한 번씩 이렇게 또 빠지는 게 있거든요. <laughs> 요즘 들어가지고 제가 빠져 있는 게 바로 이제 power tool, power tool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파워 툴이요. 그럼 한번 garage를 한번 가보자고요. 여기 garage로 왔습니다. 여기 garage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제가 이런 형광등을 달고 저기에다가도 이제 조금 저기 어두워가지고 아이케아에서 산 라이트 저렇게 달아놨거든요. 네, 요런 것들을 이제 전부 다 만드는 게 파워 툴이 필요해요. 파워 툴이 없이 그냥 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garage에 있는 이 선반 있지 않습니까?
예, 요 선반 하나 둘 셋, 예, 요거 굉장히 커다란 이 선반, 제 잡동사니들을 둘 수 있는 이 선반도 제가 그냥 로우스 가가지고 4x2 stud 사가지고 그냥 만든 거거든요. 예, 요런 것들도 제가 만약에 power tool이 없다고 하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예, 그리고 미국에 살면서 이런 power tool 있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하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 위에도 이렇게 형광등을 두 개를 달아놔 가지고, 예, 여기 이렇게 딱 누른다고 하면은, 예, 이렇게 엄청나게 밝아질 수가 있죠. 이렇듯 미국에 살게 된다고 하면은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보통 이제 남자들이 거의 다 이런 것들을 해요. 그래서 이런 power tool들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거든요. 예, power tool들이 어마무시하게 또 많이 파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 power tool 브랜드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는 예, 바로 이 디월트, 예, 디월트랑 그리고, 예, 라이오비입니다. 라이오비. 예, 요 두 개를 제가 쓰고 있는데, 디월트. 예, 당연히 디월트가 훨씬 더 좋아요. 네, 그리고 가격도 훨씬 더 비쌉니다. 네, 그런데 이 라이오비는 가격이 싼데도 불구하고 너무나 좋아요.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너무나 좋은 이 라이오비, 예, 그리고 공구계의 명품이죠. 예, 디월트 이렇게 있는데, 예, 여기 이렇게 가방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예, 라이오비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예, 디월트가 있는데, 그럼 한번 꺼내가지고 한번, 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우선 이제 조그만 이 가방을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 드릴이 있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half inch짜리 그냥 드릴, 그리고 이거는 임팩트 드릴, quarter inch짜리 임팩트 드릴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inflator, 예, 자주 보셨죠? 제가 inflatable 그 카약을 샀을 때 요거가 꼭 있어야지 굉장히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다고. 예, 요거가 이제 튜브 같은 거 바람 넣을 때 이렇게 딱 누른다고 하면은 어마무시하게 편하게 바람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예, 요게 있고요. 그리고 요거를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요것은 타이어 inflator입니다. 예, 자동차 타이어 이제 빵꾸가 났을 때 요걸로, 예, 이렇게 딱 껴가지고 딱 하면은 굉장히 손쉽게 바람을 넣을 수 있는 이제 타이어 inflator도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impact gun입니다. Impact gun. 예, 요거는 이제 탁탁탁 해가지고 그 자동차 고칠 때 굉장히 또 많이 쓰는 impact gun인데, 예, 여기 또 굉장히 또 필요합니다. 자동차 고칠 때. 예, 요것도 있고요. 그리고 요것은 ratchet이라고 하죠. 네, 요것도 자동차 고칠 때 이렇게 따락따락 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건데 8분의 3인치짜리, 예, 요거 ratchet 요것도 있고요. 그리고 드릴이 하나 여기 더 있고요. 그리고 써 있습니다. 예, 이거 톱이죠, 톱. 예, 나무 자를 때 이렇게 딱 해서 쓸 수 있는 이 톱도 있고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라이오비 제품의 이제 power tool은, 예, 이렇게 되겠어요. 예, 굉장히 많죠? 예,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의 이 라이오비 power tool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 배터리가 있는데, 배터리는 18V 이제 리튬 ion 요 배터리를 쓰는데, 제가 배터리가 5개가 있어요. 네, 4개는 그냥 이렇게 조그만 배터리고, 하나는 좀 굉장히 큰 거, 하이 퍼포먼스 배터리라고 해가지고 이제 파워를 좀 더 많이 쓰는 이런 배터리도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배터리 5개 있고요. 그리고 이 디월트를 본다고 하면은 이 디월트는 제가 진짜 옛날에 산 거예요. 진짜 옛날에 산 거여가지고 리튬 아이온 배터리가 아니라 예전에 쓰던 이제 18V짜리 옛날 배터리는 쓰는 그 디월트 제품입니다. 요것도 이제 impact gun, impact driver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그냥 드릴, 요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것은 이제 톱도 이렇게 하나 있고요. 디월트. 그리고 요것은 flashlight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요것도 있구나. 요거는 이제 배터리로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전기 꽂아서 쓸 수 있는 요것도 이제 톱이고, 요거는 이제 커다란 이제 나무 판때기를 자를 수 있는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요거 plywood 굉장히 큰 거, 요거를 이렇게 자를 수 있는 모양대로 자를 수 있는 그런 톱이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제 파워 툴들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여기 이런 이제 배터리로 쓰는 파워 툴 뿐만이 아니라 여기 본다고 하면은 이런 무지막지하게 생긴 해머 드릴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콘크리트 같은 거 이제 뚫을 수 있는 이런 드릴도 있고요. 요런 거는 배터리로 하게 되면은 좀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기로 꽂아서 쓸 수 있는 거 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본다고 하면은 발전기 있고, 그리고 여기 조그만 이제 에어 콤프레서가 있고, 그리고 여기 뒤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는 또 그라인더도 있고요. <laughs> 파워 툴이 굉장히 많죠. 여기 잘 안 보이나? 여기 있네요. 여기 끝을 보신다고 하면은 여기도 이제 라이오비 톱이 있습니다. 톱. 바닥에다가 두고 이렇게 전기 꽂아가지고 쓸 수 있는 톱인데, 요거는 이제 2x4 저런 요런 이제 2x4 나무들을 이제 많이 자를 때 있잖아요. 요런 거 만들 때는 또 자주 잘라야 되기 때문에 여기 밑에 보신다면은 요렇게 나무를 이제 길이에 맞게 자주 자를 때 이제 필요한 거거든요. 요런 이제 배터리로 이제 자르다 보면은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금방금방 이제 전기 꽂아가지고 자를 수 있게 하는 그런 톱이 또 저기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 미국에 살면서 이런저런 거 만들면서 이 파워 툴에 대해서 굉장한 애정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파워 툴을 쓰면서 이 배터리를 꽂아서 쓰는 이런 파워 툴이 정말 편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전기를 이제 꽂아서 사용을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이제 전기 꽂을 때 그 extension cord 있지 않습니까? 전기줄 길게 뽑아서 쓰는 것도 그것도 또 굉장히 귀찮거든요. 그래서 이 미국에 살다 보니까 이런저런 거 이제 만들다 보면은 이런 파워 툴에 대해서 애정이 또 굉장히 생겨가지고 최근 들어가지고 이 디월트보다 이 라이오비 있지 않습니까? 이 라이오비 제품들을 지금 굉장히 많이 샀는데, 사다 보니까 지금 배터리가 이렇게 많아지고, 그리고 이제 라이오비 이제 power tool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또 이 바람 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청소할 때 쓰는 그 바람 막 쌩쌩 나오는 거, 그것도 하나 샀고, 그리고 풀 같은 거 이게 정리할 때 그 trimmer 있잖아요. Trimmer 같은 것도 그것도 이제 라이오비 거를 더 샀어요. 이 라이오비가 좋은 게 배터리 하나로 모든 제품을 쓸 수가 있거든요. 라이오비에서 만든 모든 이제 배터리 쓰는 제품들은 똑같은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배터리가 많은 이유도 라이오비에 대한 이 여러 가지 이제 power tool을 모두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똑같은 종류의 배터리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 라이오비 배터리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 리튬 아이온 배터리거든요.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이 디월트사의 예전 배터리는 니켈 캐리온 배터리였어요. 그거는 쓰다 보면은 나중에 배터리 그 메모리 effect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charge가 안 돼요. charge가 안 되는데 이 배터리를 정말 디월트째로 제대로 된 거를 산다고 하면은 배터리 하나에 막 60불, 70불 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이베이에서 파는 다른 회사에서 만든 이 배터리 팩인데 확실히 이 가짜 배터리는 좀 힘이 약하더라고요. 네, 진짜 배터리보다 힘이 좀 약한데 그래도 쓸만은 해요. 쓸만해가지고 요 가짜 배터리 두 개를 사가지고 쓰고 있는데, 그런데 이 라이오비 이 배터리라고 보면은 이제 리튬 아이온 배터리라고 해가지고 훨씬 더 가볍고 조그마하고 더 오래 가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메모리 effect도 없어가지고 배터리를 훨씬 더 오래 쓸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laughs> 라이오비의 모든 제품들이 이제 똑같은 배터리로 모든 것을 쓸 수 있다라는 거, 그것이 가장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요렇게 라이오비 이제 충전기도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 5개 있으면서 이런저런 공구들을 지금 라이오비째로 어마무시하게 사버렸네요. 그래가지고 이 지금 power tool이 많아가지고 집에 무엇을 또 만들어서 놔야 될까라고 지금 이렇게 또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밖에 저렇게 또 다 만들긴 했는데 집안에 또 뭘 만들까 <laughs> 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그 장비 욕심 있지 않습니까? 요거 한번 사다 보니까 막 라이오비 제품들로 요즘 들어가지고 계속 지르는 바람에 배터리가 이렇게 많아졌다라는 거. 원래 이 배터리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 배터리 하나랑 이 디월트 배터리로 충분히 잘 쓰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뭐 집에서만 그냥 뚝딱뚝딱 거리는 프로페셔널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배터리도 많이 필요하지도 않는데 장비 욕심이 <laughs> 지금 갑자기 많이 불어가지고 라이오비 이 배터리 지금 5개 되고 요런저런 제품들이 많아졌고요. 어쨌든 간에 요런 이제 공구들, 디월트 제품들을 제가 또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디월트 제품들, 뭐 라이오비 제품들, 요런저런 공구들이 굉장히 많다. 지금 그리고 좀 빠져있다. <laughs> 그런데 이렇게 공구들이 많아도 요즘 들어서는 뭐 별 쓸 일은 없다. 장비 욕심만 늘었다. 그냥 지금 제 상황을 이렇게 한번 브이로그로 남겨보네요. 그리고 원래 제가 이 페골라 같은 거를 만들 때 이 사다리를 이렇게 만들지 않았습니까? 예, 사다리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 위에 올라가서 원래는 애들 그 tree house 같이 위에 만들어 주려고 했었어요. 예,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2층까지 올라가서 쓸만한 그 정도의 그건 아닙니다. 이게 좀 흔들려 가지고, 이게 올라가면은 조금 무섭더라고요. 예, 무섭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여기 밑에서 wood fire 하다가 여기 태워 먹었잖아요. 태워 먹은 거 얼마 전에 올라가서 요거, 이렇게 덮었습니다. 덮으니까 그나마 좀 더 낫더라고요. 어쨌든 그렇고요. 요거를 이제 벌써 이제 만들어 놔가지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 power tool이 이제 더 이상 뭐 그닥 뭐 필요하지 않았는데, 한국 사람은 그 장비 욕심이 또 그렇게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이게 오렌지 나무거든요. 네, 오렌지 나무에 벌써 이제 새싹이 지금 돋고 있네요. 네, 그리고 여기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자두나무인데, 이 자두나무가 여기에 심은 지 한 5년이 됐거든요. 5년이 됐는데 그냥 풀만 나오고, 자두는 한 번도 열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power tool로 그 디월트 그 톱 있잖아요. 톱으로 이렇게 다 잘라줘 버렸습니다. 열매도 안 열리길래 그냥 잘라줬고요. 뭐 어쨌든 간에 이제 power tool이 이렇게 저렇게 많이 쓸 수가 있다. 그리고 지금 장비 욕심이 좀 과했다 라는 말을 한번 말씀드려 보면서, 그나저나 이 오렌지 나무, 이거 좀 잘 좀 자라줬습니다. 이 오렌지 나무도 여기 심은 지가 한 4, 5년 됐거든요. 네, 그런데 아직도 이래요. 네, 아직도 애기야. 네, 아직도 애기야. 어쨌든 오늘 브이로그는 그냥 이 power tool의 이 사람의 욕심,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제가 이제 욕심꾸러기 됐다, power tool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